우리가 서 있는 지금 이곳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곳이라는 걸. 우리가 만나는 지금 이 순간이 날아가. 아직 건강하던 30대에 우리 엄마를 만나 이 말만은 전할 거야. 엄마, 우리 걱정만 하고 살지 말고 엄마도 몸 좀 챙기면서 살아요. 병원도 좀 자주 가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이 말만은 전할 거야. 2004년도에 엄마를 떠나보낸 우리들은 엄마가 너무 그리워요. 내가 불효자가 된 것, 망나니가 된 것 다 하헌재 때문이다. 돈 1, 20만 원에 쩔쩔매는 것도 다 하헌재 때문이다. 내가 맨날 술 퍼먹고 뚱뚱해진 것도 다 하헌재 때문이다. BMW 못타고 똥차 타는 것도 다 하헌재 때문이다. 고등학교 1학